안녕하세요. 음성댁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엄청 따뜻한 완연한 봄날이네요. 배꽃도 활짝 피고, 여기는 제가 3월 17일 날 토종 흑도라지 씨를 파종한 곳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쪼르르 올라왔습니다. 도라지는 이제 워낙 씨가 조그맣다 보니까 싹도 조금 해서 요 정도 큰 게 한 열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잡초 관리하기 편하라고 줄 뿌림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도라지 잡초도 작을 때는 어떤 게 도라지인지 헷갈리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뭉태기로 이제 씨 발화가 돼서 싹들이 쫙 올라오면 그 옆에 있는 잡초들, 요런 잡초들 요런 거 이제 솎아줍니다. 미리미리 또 솎아줄 수 있는 건 솎아줘야지 조금 지나면은 얘네들도 엄청 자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도라지 싹은 이렇게 두 잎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래서 요즘 도라지에 대해서 관심들이 워낙 많으셔갖고 도라지 씨 또 판매하라고들 또 댓글도 많이 오시는데 도라지 씨는 <laughs> 없습니다. 제가 심을 거 조금 남겨놓고 다 나눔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씨앗을 구하실 수 있는 분들은 구하시고, 아니면 시장에 가시면 종근을 팔아요. 그러면 종근 심는 것도 또 빠른 지름길이죠. 걔는 이제 1년을 키운 거니까. 그렇게 해서 또 심어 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제가 요 토종 흑도라지를 재래장에 가서 한 근에 5,000원인가 6,000원 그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그래서 세 근인가 사다가 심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작년에 2년근이 돼서 씨앗을 이제 채종을 했습니다. 이렇게 뿌렸는데요. 저는 이제 판매를 목적으로 도라지를 심는 게 아니다 보니까 예전에 이제 우연한 기회에 지인이 이제 도라지를 줘서 심게 됐는데요. 도라지 같은 경우는 그냥 심어두고 그냥 야생으로 자라든지 말든지 하면은 도라지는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밑에 부분, 뿌리 부분이 없어도 뇌두만 살아 있어도 심으면은 또 잘 사는 것처럼 도라지는 굉장히 강한 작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야생으로 두면 잡초들하고 경합을 하면서 살기 위해서 자생을 하니까 더 약성이 좋을 거라는 생각에 그렇게 키우고 있는데요. 그래서 뭐 건강을 위해서 텃밭이나 뭐 여유 밭이 있어서 심어 드실 분들은 뭐 퇴비 비료 안 주시고 그렇게 한 켠에 심어 두신 다음에 오래오래 이제 두시면서 조금씩 해 드시면 시간이 지나면 훨씬 더 좋은 건강에 좋은 약성을 지닌 도라지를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판매 목적이신 분들은 또 저랑은 또 방법이 다르겠지만 건강을 위해서 하실 분들은 그 방법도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먹어보니까 아주 좋다라는 거를 많이 느껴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방법은 똑같아요. 제 또 도라지 영상을 참 많이 봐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제 관심이 참 많으시구나를 느꼈는데, 뭐 이제 침종 3일 하고 발화 억제 물질 제거한 다음에 이렇게 이제 싹을 씨를 뿌려서 싹을 틔웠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또 그냥 뿌려서 그 싹이 날까 막 걱정하시던데, 저도 그냥은 뿌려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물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물은 얼마나 주냐고 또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냥 이제 이렇게 촉촉히 표면이 젖을 정도 해서 매일 물을 줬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씨앗이 부드럽게 또 수분을 만나서 이제 발화를 잘 할 테니까요. 그래서 그냥 요 표면이 촉촉할 정도로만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름까지 또 봄에 많이 가물잖아요. 그때는 이제 자주 물을 주시면서 잘 자랄 수 있도록 하고, 이제 뭐 꽃 피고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물 관리 안 해줬어요. 그냥 뭐 비 오면은 비로 인한 수분으로 그냥 자라게끔 그냥 내버려 둬요, 저는. <laughs> 초기에만 이렇게 싹이 나고 할 때만 어느 정도까지 이제 물 관리 좀 해주고, 그 다음부터는 그냥 네가 알아서 자라라 하고 그냥 둡니다. 그럼 또 알아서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 도라지 심으실 분들은 이렇게 해서 내년 1년 키워갖고 지금 요런 데는 막 씨가 많이 뿌려져서 너무 빡빡하잖아요. 그래서 옮겨서 이제 한 15cm, 20cm 간격으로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옮겨주시고, 또 캐 드실 분들은 또 캐서 무침도 해 드시고 나물도 해 드시고 그렇게 하면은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